안녕하세요. 미스터 꾼의 3분 요약 미스터 꾼입니다. 시청자들의 사랑을 듬뿍 받던 뭉쳐야 찬다가 전국대회 준우승에 이은 자체 시상식으로 아름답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돌아오는 주에는 농구로 컨셉을 바꾼 뭉쳐야 쏜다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축구와 농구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원입니다. 뭉쳐야 찬다는 8인 축구를 기본으로 했었는데요. 농구는 기본적으로 5명입니다. 하프코트만 사용하는 3on3 종목이 있기는 하지만 풀코트 농구에 도전한다고 선언했지요. 선수 교체는 축구가 원칙적으로 한 번 나가면 다시 들어올 수 없는 반면에 농구는 파울 아웃이 되기 전까지는 자유롭게 교체가 가능하지요. 그래서 현재 선발된 10명의 레전드 모두의 고른 활약이 반드시 필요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축구는 수비수와 미드필더, 공격수로 구분되고 농구는 볼을 운반하거나 배급하는 가드, 슛과 돌파를 주로 하는 포워드, 포스트 플레이와 리바운드를 전담하는 센터로 구분됩니다. 뭉쳐야 찬다는 전후반 20분씩의 조기 축구 룰로 진행하였는데 뭉쳐야 쏜다는 10분 4쿼터로 진행될 예정이니 전체적인 경기 시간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으며 쿼터 사이뿐만 아니라 작전 타임을 자주 쓸 수 있어 경기 중 감독의 개입이 훨씬 많아질 수 있습니다. 허재 감독의 패턴 플레이에 이은 공격이나 수비 성공의 짜릿함을 볼 수 있겠으나 전술을 완벽하게 이해하기엔 축구만큼이나 오래 걸릴 듯합니다. 뭉쳐야 찬다는 팬데믹 상황에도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대회까지 치러냈으나 야외 스포츠라는 한계로 또 한 번의 겨울을 보내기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계절을 가리지 않는 실내 스포츠 농구를 선택하여 90년대 마지막 승부 등으로 끌어왔던 농구의 인기를 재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농구 예능 예체능 농구편, 핸섬 타이거즈, 리바운드 등을 재밌게 봤는데 뭉쳐야 찬다처럼 재미와 스포츠의 흥미 모두를 잡을 수 있는 멋진 작품이 되었으면 합니다. 개인적으로 핸섬 타이거즈가 아직 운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승부할 수 있다면 좋겠네요. 뭉쳐야 찬다의 초반처럼 레전드들이 적응 못하고 헤매는 모습을 연출하며 웃음을 잔뜩 뽑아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행복은 여러분 곁에 있어요. 미스터 꾼이었습니다.